자, 오십칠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곱하기 삼의 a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의 약수 개수가 총 칠십이 개라고 했습니다. 이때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와, <laughs> 장난 아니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좀 깔끔하게 소인수 분해 마무리 좀 해주시면 이거죠. 보시면 이의 세제곱, 이건 팔이죠? 곱하기 삼의 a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마무리 얘를 자 깔끔하게 소인수 분해 완성한 걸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이거 약수 개수가 칠십이 개. 그럼 다시 보시면 보세요. 자, 삼 플러스 일 곱하기 얼마? a 플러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일, 이게 얼마 나온다? 이게 지금 칠십이 개가 나오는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 자, 너는 지금 사, 그쵸? 곱하기 a 플러스 일 곱하기 삼, 너는 지금 칠십이가 나오는 거죠. 자, 얼마? 삼, 사, 십이, 그쵸? 얘는 삼, 사, 십이 곱하기 자, a 플러스 일, 너는 지금 칠십이가 나오는 거고, 이때 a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럼 십이 에이 플러스 십이, 너는 지금 칠십이가 나오는 이런 소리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일 차 방정식 푸는 거랑 똑같은데, 자, 십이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이 에이 얘는 칠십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올 거고, 얼마? 육십. 그래서 십이에는 육십이니까 이십, 십이로 육십 나눠주면은 a는 깔끔하게 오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오로 구해주시면 돼요. 됐죠?